아, 아들아, 진짜 좋다.
네.
그지?
네.
야, 어, 여기 앉을 데가 있네? 여기 앉아보자. 야, 이렇게 앉아서, 오, 쉬면, 아, 아빠가 어렸을 때 이런 벤치가 없어서 <laughs> 너무 좋다.
아, 날씨가 너무 좋네. 아, 근데 앉을 데 없나, 여기? 앉을 데 없나? 아이고, 아우, 다리야, 참, 관절염이 생겨가지고.
어, 저기요.
아.
예, 예, 여기 앉으세요.
네?
네, 네.
괜찮은데?
아, 예, 앉으세요.
아, 괜찮아, 나.
네. 아, 네.
괜찮은데. 아이고, 아우, 고마워요.
야, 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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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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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편하게 쉬세요. 저희는, 우리는 한 바퀴 돌고 오자. 가자.
헉, 선생님! 네. 오, 봤어, 봤어?
네.
아까 양보를 멋지게 잘한 아빠와 아들이 있었어요. 음. 아유, 너무 멋지더라. 어머, 이분들이에요. 어, 저기 멋진 아빠, 잠깐만요.
네, 저희요?
네네.
어, 저희요?
네. 저희 아까 봤어요. 멋지게 양보하시더라고요. 최고.
아, 네.
그런데 멋진 아빠처럼 우리 성경 말씀에도 양보 잘하는 분이 있어요. 이삭이라는 분인데요. 오늘 그 말씀 속으로 들어갈 건데 우리 같이 들어가 볼까요?
아, 그래요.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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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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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말씀 속으로.
슈! 한 번 더! 슈!
이삭이 거기서 옮겨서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했고 시간이 흘러 아버지 아브라함은 죽었어요. 이삭은 양, 소와 많은 종들을 데리고 있는 큰 부자가 되었어요. 그 땅에 옛날부터 살고 있던 사람들은 이삭이 부자가 되는 게 싫었어요.
아브라함 주인님이 계실 때 팠던 우물인데 누가 못쓰게 만들어버린 거지? 이삭 주인님, 이삭 주인님, 이삭 주인님.
그래, 말 안 해도 알고 있다. 왕의 신하가 다녀갔다. 우리더러 다른 곳으로 떠나라고 하더구나. 그 우물도 신하들이 한 것이다.
아니, 왜 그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갑자기? 주인님, 이렇게 당하고만 계실 겁니까? 우리가 데리고 있는 힘센 목동들을 데리고 가서 아예 우리가 그 적들을 몰아내고 이 땅을 차지하는 게 어때요?
흥분하지 마라. 원래 저들 땅이었던 곳 아니냐. 우리가 그동안 잘 지냈으니 그것만으로 감사하고 떠나자꾸나.
네, 주인님. 주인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아니냐. 어쩔 수 없지요. 떠날 채비를 하겠습니다.
이삭과 그의 아내와 아이들과 가축들과 종들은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로 갔어요.
어? 주인님, 이곳에도 우물이 있네요.
그래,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파셨던 곳이지. 아직도 우물이 쓸 수 있는지 한번 파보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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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 잘 안 파져요. 내가 파봐야겠어요. 이? 와, 주인님, 물이 아직도 나와요.
그때였어요. 그랄 골짜기에 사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저기, 실례지만 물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마시세요. 얼마든지 마시셔서 좋, 좋습니다. 네, 그럼 이곳에서 나가주시오. 그 우물을 놓고 다른 데로 가시오. 그 우물은 우리 것이오.
아니, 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안 쓰던 것을 어? 우리가 다시 물이 나오게 했는데 이제 와서 빼앗아가려 하다니. 이?
네, 가져가십시오.
네? 네, 네, 주인님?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 우물 없으면 우리 다 죽어요.
네, 이 우물은 이제 당신들의 것입니다. 대신에 우리도 다른 우물을 팔 테니 이 땅에서 그냥 살게 해주면 안 되겠소? 우리도 갈 데가 마땅치 않은 몸이라. 헛, 이 주인이 뭘 좀 아시는군. 졌소. 뭐 우물이 파긴 한다고 쉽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땅에 남는 건 허락하겠소. 대신 절대 이 우물은 쓰지 마시오. 알겠소? 어, 고맙소.
아이고, 아이 주인님, 우리 어떻게 해요 이제? 우리 다 죽었어요.
호들갑 떨지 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이 땅에 남으라고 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사는 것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을 것이야.
그래서 또 우물을 팠는데 또 물이 나오지 뭐예요. 그런데 또 그랄 골짜기에 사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우물을 빼앗았고 이삭은 또 양보했어요.
이야, 이번엔 진짜 못 참아. 주인님, 왜 참고만 계시는 거예요?
그래요, 여보. 양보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럼에도 이삭은 또 자리를 옮겨 우물을 팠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세상에, 이번에는 엄청나게 큰 물줄기를 찾게 된 거예요. 그 뒤로 그들의 다툼은 멈췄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승윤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양보하니 싸움이 그쳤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양보란 남을 위하여 자신의 이익을 희생한다는 뜻이에요. 더 쉽게 말하면 자기 것을 내어주는 거죠. 아까 다리 아프신 영상에서 다리 아프신 분에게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도 양보이고, 나랑 다툰 동생에게 먼저 사과하는 것도 양보예요. 여러분, 성경의, 성경 시대에 우물은, 이런 우물, 우물은 사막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어요. 여기에서 가축들이 먹, 마실 물과 또 사람들이 마실 물이 나와서 어, 물이 없으면 말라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우물을 양보한다고 한다는 것은 나의 생명을 양보하는 것과 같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삭은 이런 우물을 세 번이나 양보했죠. 여러분들도 동생들에게, 언니 또는 언니 오빠들에게 어, 나의 좋은 걸 빼앗겨서 막 울어본 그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양보를 잘하는 사람들이 어, 한두 번은 양보할 수 있죠. 하지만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빼앗기는 상황이 오면 마음이 참 어렵고 힘들게 돼요. 자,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또 열쇠도 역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어, 아까 우물 가지고 막 서로 다퉜던 그 목자들처럼 우리가 서로 빼앗을 수밖에 없는, 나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 빼앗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었을 때, 그때 어, 오늘 이삭이 양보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생명을 양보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셨죠. 이런 이삭의 희생 덕분에 이삭과 그랄의 목자들이 서로 다툼이 그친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그 내어줌 덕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회복되었어요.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한번 얘기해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양 먼저 양보할게요. 당신이 양보대장입니다. 이렇게 칭찬하고 내가 더 먼저 양보하고, 그렇게 위해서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겠죠? 자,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아빠 먼저 양보합니다. 엄마 먼저 양보합니다. 서로 서로 양보합니다. 양보손이 올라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막의 생명과도 같던 우물을 양보한 이삭처럼 죽어있던 우리에게 우리의 생명을 붙들고 남에게 생명을 빼앗아, 빼앗아 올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뿐인 자녀의 생명을 양보하셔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이삭처럼 우물을 양보하는, 내 생명을 양보하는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